아틀라스 R라인 시승해보니까 차 굉장히 좋고, 이 투아렉보다 좀 큰데 투아렉은 삼 점 영 디젤이고 이 아틀라스 같은 경우 이천 씨씨 가솔린 모델입니다. 좀 지티아이보다 조금 엔진 출력이 좀 올라간 그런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타보니까 굉장히 좀 좋고 뭐 기대 이상 굉장히 좀 출력도 좋았던 게 좀 특징입니다. 편하기도 하고. 투아렉은 좀 작지만 이 아틀라스는 좀 크기 때문에 더 괜찮은 것 같아요. 요건 이제 출고 대기자 대신 보여드리는 거, 실내 이렇게 흰색 시트가 있는데 흰색 시트는 거의 뭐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있는 거 좀 빨리빨리 잡으셔가지고 구매하셔야 되고, 어, 트레이드인 할인 말고는 없습니다. 이 아틀라스 같은 경우에 재구매 할인은 없고요. 그래서 이 아틀라스 좀 빨리빨리 하시기 바랍니다. 출고 좀 바로 되니까요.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릴게요.